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아요가 2000개가 넘으면 오늘 영상의 신제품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친구들과 가지고 놀아볼 장난감 정말 간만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반갑다 친구! 조이드. 와, 조이드의 신제품이 정말 오랜만에 출시가 되었어요. 안킬록스. 안킬록스가 일본에는 출시가 된 지가 좀 됐는데 드디어 한국에도 정식 발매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안킬록스와 함께 보여드릴 제품 디메펄스입니다. 자, 오늘은 디메펄스와 안킬록스 두 가지 제품을 한번 야물딱지게 우리 한번 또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와서 장덕대를 그냥 흥분시키고 그냥 기분 좋게 만들어줬던 영상이 있습니다. 블랙모터 굉장히 멋있는 움직임을 보여줬었죠. 장덕대가 생각했던 그런 움직임까지는 아니었어요. 요번에는 드디어 찾았습니다. 조이드를 완전히 날아갈 수 있게, 완전히 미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댓글에서 우리 친구들이 제보를 해주셨는데요. 바로 네오디움 모터. 그 네오디움 모터를 안킬록스에 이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바로 조립해 보도록 할까요? 자, 안킬록스입니다. 안킬로사우루스 타입의 공룡형 조이드죠. 본능 해방 톡 신콩! 안킬록스의 해부도입니다. 와, 굉장히 멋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꼬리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건데요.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부도처럼 이렇게 쫙 깔아놓고 조립을 하면 빠르게 쉽게 조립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깔아놓는데 시간 걸린다는 건 함정. 짜잔! 안킬록스 조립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일단 골격만 조립을 해봤는데 작동이 되는지 건전지, 작동이 되는지 건전지 넣어서 한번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킬록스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 만약에 조립을 하면 움직이는 부분을 확인해야 될 부분이 여기 입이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다리 당연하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셔야 되고 꼬리가 좌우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움직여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이어서 완벽하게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조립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아, 굉장히 귀여운데요. 자, 한번 플레이! 자, 그럼 안킬록스 와일드 블래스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일드 블래스터는 여기 뒤에 꼬리를 빼주고요. 오, 뭐야. 오, 요거를 위로 요렇게. 오, 뭐야. 자, 와일드 블래스터 작동! 오, <laughs> 약간 레이더 같은 느낌.
자, 와일드 블래스터까지 한번 살펴봤는데 와일드 블래스터가 사실상 이거 그냥 공격했을 때 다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맞으면 바보. 자, 이제 안킬록스에 제가 해보려고 하는 게 여기 지금 다 있습니다. 20만 RPM 블랙 모터를 달아줬고요. 그리고 여기 라이거와 너클콩, 이 애벌레에게는 네오디움을 한번 달아보았습니다. 자, 네오디움 모터 단 조이드 지금부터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얘부터 볼까요? 얘는 어떤 움직임이 보이는지. 아, 얘는 모터 안 바꿨구나. 네오디움 모터를 장착한 라이거부터 한번 움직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게 친구들, 이게 지금 난리 나죠? <laughs> 이게 지금 빨리 돌린 게 아닙니다. 배속이 아니에요. 실화입니다. 자, 과연 요번에는 어떤 움직임을 보일 것인지 갑니다. <laughs> 애벌레입니다. 너클콩 움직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클콩 와일드 블래스터는 이거잖아요. 아마 너클콩은 이제 춤을 추지 않을까 싶은데요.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laughs> 가슴팍을 너무 쳐가지고 가슴이 날아갔어요. 아, 자, 다시 한번 보죠. <laughs> 이 움직임 실화냐? 와, 사실 이게 모터 속도가 너무 세가지고 이 장난감이 버티지를 못해요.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서있지 못해요. 잘 보세요. 자, 이제 이 모터를 우리 여기 안킬록스에 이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날아갈 것 같은데 이거 봐. 이제 요 안에 들어있던 모터, 네오디움 모터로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오디움 모터로 교환을 해서 다시 재조립을 합니다. 짜잔! 조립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와, 움직임이 어떤지 굉장히 기대가 되시죠? 한번 안킬록스의 움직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궁금한 게 있죠. 선풍기! 요것은 과연 선풍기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것인지! 와! <laughs> 대박!
시공의 폭풍은 정말
이 정도면 춤을 추는 거 아닌가요? 자, 안킬록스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디메펄서 이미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한번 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디메펄서 해부도입니다. 와, 굉장하죠? 자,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보면서 조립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자, 디메펄서를 한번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골격만 봐도 굉장히 멋있죠? 자, 디메펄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일반 버전. 자, 일단 이동하고 있는 버전으로 디메펄서를 움직여보고 있습니다. 외피를 입혀보겠습니다. 자, 전부 다 외피까지 조립을 해봤습니다. 와, 멋있죠? 자, 작동 다시! 오, 역시 멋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와일드 블래스터.
짜잔.
오, 아, 이거 디메펄서에도 네오디움 모터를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닌가? 네오디움 모터를 달고 이렇게 하면 네오디움 모터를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메펄서 네오디움 모터로 갈아봤습니다. 자, 네오디움 모터는 어떤 움직임을 보일 것인지 디메펄서입니다. 와, 와일드 블라스터도 굉장할 것 같은데요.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 보여. 디메펄서 공격력 얼마나 되는지 한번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디메펄서는 V라인 안마용이었습니다. 오, 안킬록스!